우리가 선택을 해서 재배하는 것일까? 또 가축은 키우는 것인가? 아니면 우리를 재배하게, 다시 선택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우리 인간이 키우도록 한 것인가? 즉 그들의 영향력인가? 또는 우리의 결정인가? 헷갈릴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영어의 계통요. 우리가 노력해서 영어를 하는 것인가? 영어를 사용하니 우리도 모르게 저절로 영어를 하게 되는 것인가? 사는 지역에 따라 방언을 배운 것인가? 우리도 모르게 방언을 저절로 하게 된 것인가? 후자는 명확하죠. 우리는 언어를 선택한 적이 없어요. 우리는 언어를 선택한 적도 없고 이 선택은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은 아니죠. 그냥 살던 곳에서 방언을 저절로 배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언어는 기본적으로 저절로 해요. 우리가 공부하듯이 의지를 갖고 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영어도 여러분들이 저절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 사용하면 하게 된다. 그 원칙을 잊지 않으면 되겠죠. When the right time, 적절한 시기가 언제일까요? A predator, 포식자가 consume fruit, 과일을 먹는 그때를 언제 알려줄까요? 포식자에게. 과일을 먹고, 먹히고 싶을까요? 과연? The plant use color of the fruit. 식물은 색깔을, 과실의 색깔을 이용해서 시그널을 보내요. To the predator에게 that is ripe, 익었다라고. 자, 이거 보니까 하트 시그널도 아니고 식물과 동물이 먹고 먹히는 관계를 생각했는데 서로 좋아하는 관계란 걸 알 수 있어요. Which means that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the seed hull, 씨앗의 껍질이 hardened, 단단해졌다는 거고, therefore, 그러므로 sugar content, sugar의 함유량이, 당의 함유량이 is high, 높다는 거죠. Incredibly, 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건 plant, 식물은 has chosen to manufacturing fructose, 과당이라는 것을 생산하게 됩니다. Instead of glucose, 우리가 포도당이죠. 포도당 대신에. 이 과당이라는 것은 sugar in the fruit, 과일에 있는 당이에요. 근데 glucose는 raise insulin levels, 인슐린의 레벨을 올립니다. Primate, 영장류와 human, 인간에게 있어서 when initially, 초기에 raise level, 렙틴의 레벨을 올립니다. 자, 그러니까 glucose, 포도당은 렙틴의 레벨을 올려요. 그 렙틴은 뭐냐? Hunger blocking hormone, 배고픔을 막아주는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먹으면 아, 이제 배부르네. 음, 배고픔이 이제 꽉 찼네. 이런 거죠. 배고픔을 막아주는 호르몬이고요. 그러나 fructose, 과당은 does not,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고픔을 막아주지 않으니까 계속 먹게 되겠죠. As a result, 결과적으로 predator never receive normal message, 정상적인 메시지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That full, 배부르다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전략이 나오죠. 과일은 과일은 동물에게, predator에게 먹히는 걸까요? 지가 동물을 이용하는 걸까요? 후자에 가깝기도 하고 또 전자도 맞기도 하고 둘 다 맞기도 하고. That makes for a winner, win and win. 결국에 서로 승리하는 그런 것에 기여한다는 거죠. For predator the prey. Predator, 포식자와 이 먹이가 되는 것이 서로 윈윈이 돼요. The animal obtains more calorie. 동물은 더 많은 칼로리를 얻고 because it keeps eating. 그 동물은 계속해서 more and more fruit. 더 많은 과일을 먹게 되니 therefore more seed. 더 많은 과일과 더 많은 씨앗을 먹겠죠. 그래서 plant, 식물은 have a better chance, 보다 나은 기회 distributing more its baby, 그 아기들의 더 많은 것을 분포시키는, 분배, 분포시키는 그런 가능성을 더 높이겠죠. 자, 이거는 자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어, 누구는 희생자고 누구는 희생자 가해자다라고 말하기 힘든 부분이죠. 서로 윈윈하는 자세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것은 영어를 배우는 것은 배우는 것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우리에게 하다 보니, 주변에서 하다 보니, 주변에 있는 것을 이용하다 보니 저절로 다가오는 것일까? 후자입니다. 여러분이 주변에서 영어를 많이 사용하면 영어가 되는 것이고 사용하지 않으면 영어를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방언, 사투리, 방언, 사투리에 관한 이야기 있었죠. 여러분이 미국에 가면은 미국 영어를 발음을 하게 되고 영국에 가면 영국 발음을 하게 되는 것도 우연의 일치가 아닌 거죠. 우연히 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미친 거죠. 그러므로 언어는 우리가 하는 것인가? 우리를 하게 만드는 것인가? 사용을 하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게끔 만드는 거죠. 오히려 영어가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지 여러분들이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영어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